SBS스페셜 송가인 X 트로트 열풍 분석. 송가인의 이천이십 젊은 트롯 이십사일 방송. SBS스페셜이 한국 사회에 불고 있는 트로트 열풍을 가수 송가인을 통해 분석한다. 이십사일 일요일 밤 열한 시 오 분 SBS스페셜 송가인의 이천이십 젊은 트롯에서는 최근 한국 사회에 불고 있는 트로트 열풍을 가수 송가인을 통해 해석해본다. 이노션 월드와이드 즉 빅데이터 분석 결과에 따르면 트로트 관련 검색량은 이천십팔 년 삼만 칠천이백삼십 건에서 이천십구 년 삼십칠만 삼천구백팔십삼 건으로 열 배 가까이 급증했다. 국한된 세대의 음악, 비주류 장르였던 트로트. 이제 전국민의 사랑을 받는 대세로 자리 잡은 것. 한국 대중가요 백 년 역사상 전 세대가 이렇게 트로트에 열광한 적은 없었다. 아이돌만의 전유물이었던 공식 팬클럽, 홈마스터, 굿즈 제작, 팬픽, 조공 등 일명 덕질 문화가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생겨나고 있다. 팬들은 스마트폰과 인터넷에 취약한 중장년 팬층을 위한 스트리밍 교육까지 하면서 활동한다. 특히 팬 문화의 계보를 다시 쓴 가수 송가인의 팬클럽 어게인은 이게 진정한 어른의 덕질이다라며 큰 화제를 일으키고 있다. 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팬층이 모여있는 팬클럽 어게인은 송가인의 목소리에는 애절한 한을 다루며 그 한을 달래주는 흥까지 담겨있다고 입을 모아 말한다. 그 흥행의 비밀은 한국인의 정서를 닮은 트로트에 있다. 일제강점기 수탈을 겪으며 한이 서린 정서를 품고 팔십에서 구십 년대 경제개발이 이루어지며 한을 품은 정서에 흥까지 더해진 음악이기에 한국인의 정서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장르가 트로트라고 전문가들은 말한다. 송가인의 이천이십 젊은 트롯은 한과 흥이 함께 공존하는 아이러니한 장르, 트로트가 가진 매력을 알아본다. 이십사일 밤 열한 시 오 분 방송.